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두산로보틱스랑 에코프로머티, 최근에 좀 대형주 중에, 코스피 대형주 중에 급등하고 있는 종목들 분봉 포지션 한번 체크해 볼게요. 자, 전업 투자자 코너에서는 좀 자세하게 이렇게 공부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는 제가 예상하는 것보다는 굉장히 빠른 속도, 한 두 달 빠르게 올라오고 있죠. 자, 뭐 시장에 지금 갈만한 그런 것들이 없을 때 틈을 타서 좀 올라오는 것도 있죠. 자, 로봇에 대한 좋은 뉴스들도 많았고요. 편의를 제공하는 뉴스들이죠, 로봇주들에게. 자, 이제 어느 정도 상승폭이 너무 컸기 때문에 일단은 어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왔는데, 자, 보시면 막판에 나오는 게 사실 좋진 않죠. 자, 1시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쏟아지기 시작한 게 여기서부터네요. 12시 10분, 그죠? 거래량도 나오면서 요런 데서 한번 쏟아졌고, 그리고 막판에 물량이 나왔다는 건 사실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봐요. 예. 자, 일단 9만원 언저리를 찍고 어쨌든 윗꼬리를 길게 달고 왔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건 이제 두 가지 방향성인데, <clears throat> 윗꼬리 물량을 오늘 바로 소화하면서 또 쌍고를 만들려는 그런 힘을 보여줄 것이냐, 아니면 좀 깊이 있는 조정이 좀 나올 것이냐. 예. 자, 지금 이 가격에서는 사실 더 가기 위해서는 오늘 이렇게 하는 것도 좋겠지만 좀 눌렸다 가는 게 사실 더 효과적일 수는 있어요. 예, 미래를 보면. 그 로봇주들은 뭐 두산로보틱스는 돈을 버는 회사는 아니에요, 아직은. 그러나 굉장히 미래가 있는 회사라고 볼 수가 있죠. 테마로 할 때도 로봇은 오히려 2차전지보다 좋은 테마로 할 수 있는 건 있어요. 2차전지는 워낙 돈을 많이 벌고 그리고 슈팅이 굉장히 컸죠. 근데 뭐 내년에 조금 성장세가 둔화된다고 하니까 또 조정이 깊게 나오잖아요. 근데 로봇은 그거랑 좀 아직 더 먼 얘기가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건 오히려 유리할 수도 있어요. 바이오가 그래서 2015, 2017년에 코스닥 시장을 주도한 이유도 그거였죠. 그러니까 로봇 관련주들 좀 그렇게 되고 있죠. 뭐 그 순풍은 달게 된 건 레인보우 로보틱스, 뭐 삼성전자 때문이었죠. 예. 자, 어쨌든 의미가 상당히 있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 어쨌든 89,000원 요런 요 윗꼬리 라인 오늘 소화하는 게 중요하죠. 분봉 체크해 보시면, 자, 분봉이 69,600원 여기가 전부 다였어요. 그 다음 그 외의 슈팅은 이제 다 이게 헤드업 물량이잖아요. 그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죠. 67,600원부터예요, 사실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이제 조정폭이 가능하다는 거. 그죠? 예. 자, 오늘 많이 조정 나오면 3일선 조정이 나와야 돼요. 오늘은 3일선 조정만. 그리고 윗꼬리 물량을 소화한다면 최대한 오늘은 봉 길이가 길다기보다는 여기 위에 올라타야죠. 꼬리 위에. 갭상승 살짝 떠서 이 꼬리 먹는 물량이 나와야 됩니다. 예, 근데 오늘 만약에 프로그램장이 된다 그러면 조금 오히려 재미없을 수도 있어요. 예, 삼성전자 뭐 이렇게 술술술술 시총 상위주들의 돈이 들어가면 약간 재미없을 수는 있습니다. 예. 자, 그렇지 않고 또 초반에 어느 정도 대형주 매물 소화하는데 후반에 또 밀린다. 재미없이 나간다. 그러면 그때 오히려 수급을 받을 가능성이 좀 높죠. 예, 그 관점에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지지 나오면 일단 3일선과 75,200원 지지는 오늘 나와야 된다. 예, 이렇게 좀 봐야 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도 지금 뭐 PBR 개념으로 보니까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이게 시총 지금 벌써 43인가 42위인가 이렇게 올라왔더라고요. 예, KT 바로 뒤인데, 자, 너무 많이 올라왔죠. 이것도. 예, 자, 이 confession이 있었죠. 고백이 있었죠. 3분기 적자라고. 예. 뭐 그것 때문에 당연히 올라온 건 아닙니다만 그런 것도 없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불확실성을 깨고 간다는 얘기죠. 그리고 두 번째, 에코프로에 대한 <clears throat> 그런 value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에코프로가 많이 올라왔잖아요. 그래서 근데 지금은 상당히 주가가 많이 떨어져 있죠. 예. 그거에 대한 반발 심리일 가능성도 있어요. 보상 매수, 보복 매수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이런 것들. 자, 에코프로 머티는 지금 조정각이 한 번도 없었어요. 자, 이게 조정, 그러니까 이건 조정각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예, 떨어지는 조정각이 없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위험해요. 각도가. 뭐 경고 종목 되기도 했지만, 자, 분봉 봐도 그죠? 여기죠. 그죠? 예. 자, 여기 짧은 점들이 없죠. 별로. 예, 여기밖에 없죠. 자, 여기, 여기. 예. 자, 그만큼 성큼성큼 헤드업을 했다는 얘기예요. 자, 보시면 뭐 첫날은 제외해야 되니까 이날이죠. 상한가 말았고, 이날도 마찬가지고. 자, 하루 쉰 것 같지만 이게 연장선이죠. 고점 높이고 숨죽이는 거라. 근데 여기를 닫고 그 다음날, 그러니까 오늘, 어제죠. 예, 요거 조정 이틀에 어제 바로 이걸 말아 올렸어요. 그리고 제법 윗꼬리가 짧다는 얘기예요. 윗꼬리가 짧죠. 이런 종목들은 오늘 또 갭상승 뜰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오늘 고가 갱신할 가능성도 있어요. 오늘 또 추가로. 그리고 꺾임점이 나와야 우리가 요새 뭐죠? 그 라이브 방송에서 하는 박스, 예, 박스 그거를 가늠할 수가 있는데 박스 가늠할 자리가 없어요, 현재. 그러니까 아직 첫 조정도 안 나왔다는 얘기죠. 이건 조정이 아니라 그랬죠. 예. 그래서 오늘 아마 고점 높이고 조정 나올 가능성도 있어요. 오늘 이후에, 예, 뭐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조정 나올 수도 있어요. 오늘 나와도 이상할 건 없죠, 당장. 예. 근데 조정도 단일 조정이 있고, 예, 또 단계 조정이 있죠. 예, 단일 조정이면 오늘 3일선 체크했다 아래 꼬리 확 달 것이고, 단계 조정이면 예, 오히려 종가 이후에 무너질 수도 있죠. 예, 무너진다는 게 빠져라고 하는 게 아니고, 예, 그래야 얘도 더 갈 수 있어요. 예, 근데 지금 말은 많을 거다 분명히. 예, 너무 고평가고, 예, 그리고 근데 에코프로 시리즈들은 앞전에서도 그랬지만 2차 전지 좋은 건 안다. 에코프로 오를 때도. 그런데 해도 해도 너무 올랐죠. 그죠? 예. 말도 안 되게 올랐어요. 얘는 사실 82만 원까지 가도 충분했어요. 뭐 이게 250만 원, 200만 원 간다는 사람도 나왔었는데 뭐 그건 절대 앞으로도 못 갈 가능성이 거의 100%예요. 이거는. 예. 그런데 82만 원까지의 슈팅이 거의 이게 되지 않았나 했는데 오버슛이 나왔단 말이에요. 그건 시장의 환경이 그랬다는 거죠. 어쩔 수 없는 현상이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머티도 그거에 어떤 순항하는 그런 거라고 봐야 돼요. 그래서 당분간은 시장의 수급을 좀 받을 텐데 특히 언제냐면 시장이 어려울 때 오히려 수급을 따로 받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는 거. 지금 뭐 어제 외국인 사고 뭐 기관 팔고 이거는 지금 그거 세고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런 것들은. 자, 그런데 그럼 추가 상승의 모멘텀이 있습니까? 당연히 있다고 봐야 돼요. 그죠? 오늘도 고점 갱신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거. 하지만 조정점이 올 것이고 그때 매수해도 늦지 않다는 거죠. 따라가실 필요는 없다는 거예요. 신규 매수자들은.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산로보틱스랑 에코프로머티, 우리 분봉과 일봉, 그러니까 최근의 단기에 대한 그런 조정에 대한 그리고 추가 상승에 대한 그런 것들 좀 우리가 공부해 봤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최강주였습니다.